Understand, 팬더스탠드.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도 전동기의 등가 회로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좀 해설을 위해서 관련 등가 회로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결국에 알아야 될 거는 몇 가지 없어요. 근데 왜 그게 그렇게 나왔는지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쉽게 기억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뭐 왜 그랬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우리 이제 등가 회로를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데 이게 정지 상태인지 아니면 회전 상태인지 구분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우리 유도 전동기는 고정자와 회전자가 있죠. 여기서 쪽 왼쪽에 있는 건 고정자에 대한 등가 회로고 오른쪽에 있는 건 회전자의 회로입니다. 근데 우리 유도 전동기는 대부분 이 권선으로 2차와 1차와 2차 모두 권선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권선이 바로 요거를 나타내는 거다. 자, 그러면 이 권선의 이 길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저항값도 고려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권선 안에 있는 저항값이 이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발생한 누설된 자속에 대한 리액턴스를 고려하기 위해서 요만큼, 이게 누설 리액턴스. 그리고 이거는 그 여자 회로인데요. 우리 기능사 시험에서는 요 파트는 나오진 않습니다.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여기 2차 측에도 마찬가지로 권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저항값 R2, 그리고 여기에서 누설되는 리액턴스에 대한 값, 그래서 요 누설 리액턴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권선에서 발생하는 유기기전력이 있어요. 유기기전력 2차는 E2라고 하고, 그리고 2차에 흐르는 전류 I2라고 하고, 그리고 1차 측 회로의 주파수를 F1이라고 하고 2차 측 회로의 주파수를 F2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권선이 있으니까 몇 번 감겨 있는지에 대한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N1번 감겨 있다. 여기는 N2번 감겨 있다. 이렇게 권수가 설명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요, 정지 상태에 대한 등가 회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움직인 상태로 넘어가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slip S로 이 회전자가 뱅글뱅글 돌아갈 때, 이때 이 등가회로에 큰 변화가 몇 가지가 생깁니다. 첫 번째, 이제 주파수인데요. 여기 보면 변화가 생기는 것들은 제가 오렌지 색깔로 표시해 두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어떻게 변화가 <clears throat> 생겼는지, 왜 이렇게 생겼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주파수에 대한 변화는요.
원래는 아까 F2였죠. 근데 여기가 F2S로 바뀌었다. 근데 F2S는요, 결론적으로는 슬립 곱하기 1차 측의 주파수를 곱한 것과 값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그런데 왜 이렇게 식이 성립이 되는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결론적으로 자, 이 회전할 때는 회전자가 경험하는 주파수 F2S, 즉 얘가 경험하는 주파수예요. 이 F2S라는 것, 요거 주파수는 속도차 슬립 하고 그 다음에 1차 측 주파수와 비례한다. 즉 속도차가 크고 1차 측에서 제공하는 주파수가 크면 여기 회전자가 경험하는 주파수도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약간 좀 두리뭉실할 것 같아서 예시를 하나 들었어요. 자, 지금 요 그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안에는 우리 유도기의 회전자입니다. 그리고 요 안에 눈이 있어가지고 얘가 이제 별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에는 이거는 고정자인데 고정자에서 그 회전자계가 만들어지죠. 그 회전자계의 특정 위치를 일단 별로 표시해 봤어요. 그러면 회전자계가 동기속도 NS로 회전할 거고요. 그리고 회전자 얘도 자기의 회전자 속도 N으로 회전할 겁니다. 자, 이런 상태예요. 그러면 일단 회전자계 얘죠? 얘가 1초에 10번 회전한다고 봐요. 슉슉슉슉 회전합니다. 그러면 이때 회전자가 정지에 있다면 이 눈은 이 별을 몇 번 볼까요? 10번 보겠죠. 그럼 10번 본다면 2차 측 얘가 경험하는 주파수는 10Hz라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은 회전자가 가만히 움직이진 않는 게 아니라 이제 7번, 1초에 7번 돌아간다고 봐요. 그러면 얘도 7번 돌아가고 얘도 10번 돌아가고 그러면 이 눈은 1초에 별을 몇 번 만나겠어요? 3번 만나겠죠. 그래서 눈은 3Hz를 경험한다. 마지막으로 이제 회전자가요. 회전자가 이게 동기속도하고 똑같이 회전한대요. 얘도 1초에 10번, 얘도 1초에 10번. 그러면 이 눈은 별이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없겠죠. 즉 눈이 경험하는 주파수는 0Hz입니다. 자, 보면요.
회전자와 회전자계의 이 속도 차이가 점점 줄어들수록 주파수는 어때요? 점점 점점 줄어들죠. 즉, 이 회전자와 회전자계의 속도 차에 해당하는 것, 슬립과 슬립이 뭐예요? 점점점 작아질수록, 슬립이 점점 작아질수록 경험하는 2차 측의 주파수도 점점 줄어들죠. 예. 그래서 슬립과 2차 측 회전자가 경험하는 주파수는 서로 비례 관계이고, 당연히 1차 측에서 제공해주는 주파수가 빠르면 2차 측에서도 더 빨라지겠죠. 자, 그래서 2차 측 회전 시의 주파수는 슬립과 1차 측 주파수를 곱한 것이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거니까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제 비슷하게 이제 리액턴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면 X2S라고 해서요, 바뀌어진 걸로 색깔을 표시해 놨죠. 그래서 X2S 2차 측 누설 리액턴스 값은요, 2차 측 정지 시에 리액턴스 값에다가 슬립 S를 곱하면 돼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바뀌는가 하냐면, 자, 우리 2차 측 정지 시의 리액턴스 X2는요, 2파이 F2 L2 값이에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요. 그런데 만약 이게 슬립 S로 운전했을 때 2차 측 누설 리액턴스 X2S는요, 2파이는 그대로 있지만 이 주파수 F2가요, F2S로 바뀌죠. 예. 그러면 F2S는 SF2하고 똑같으니까 결국 S만 앞으로 빼내면 나머지는 뭐예요? X2가 되죠. 그래서 결국 요 식이 된다라는 거, 요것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액턴스도 결국 어떻게 했어요? 네, 정지시의 리액턴스 값에다가 슬립을 곱해가지고 회전시의 리액턴스 값을 구했죠? 요거 잘 기억하십시오. 자, 세 번째 유도 기전력이에요. 유도 기전력 요 2차 측 요걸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정지 시의 2차 측 유도 리액턴스 유도 기전력 값에다가 슬립 값을 곱하면 2차 측에 발생하는 회전 시에 발생하는 유도 기전력 값이 돼요. 자, 왜 그랬는지 보면, 자, 2차 측 정지 시의 유도 기전력의 값은요, 4.44 곱하기 2차 측 주파수 F2 그리고 N2 2차 측의 권수 그리고 파이 M 최대 자속값을 곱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 F2가 우리가 슬립 S로 운전하게 되면 이게 F2S로 바뀌죠.
그리고 나서 F2S는 SF2로 바뀌고, 그래서 S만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면 요 나머지는 뭐가 돼요? E2가 되죠. 그래서 결국 이거예요. 2차 측 회전 시의 유기기전력 E2S는 정지 시의 유기기전력에다가 슬립 S만 곱함. 자, 계속 똑같은 내용이 거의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죠. 자, 이제 전류를 볼게요. 요 값입니다. 이것도 변화됐다고 해서 오렌지 색깔로 색칠해져 있죠. 자, 요거를 식으로 한번 나타낼게요. 얘는 I2S라고 하고요. 슬립 S로 운전할 때 2차 측에 흐르는 전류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하나의 회로로 보고 이걸 전압원이라 보고, 그러면은 옴의 법칙을 쓰면 이 전압을 여기 이걸로 나누면 여기 흘러가는 전류값을 계산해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때 전압에 해당하는 거 E2S고 이때 임피던스 값 R2 플러스 JX2가 되겠죠. 자, 요거 E2S는 SE2로 바뀌고 X2S는 SX2로 바뀌죠. 그리고 이 위하고 아래를 모두 S로 나누면 R2만 이렇게 변하고 나머지 SS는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되고요. 이 식을 회로에 적용해 볼게요. 그러면 뭐예요? 전압원이 E2가 되고 저항 아까 R2는 S분의 R2가 되고, 그리고 누설 리액턴스 X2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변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저항 S분의 R2를요 조금 바꿔볼게요. 즉 S분의 R2를 R2를 더하고 R2를 빼봤어요. 그래도 결과값은 달라지지 않겠죠. 그런데 이 식을 정리를 하면 R2 플러스 R2 S분의 1 마이너스 S로 식이 바뀌어요. 그러면 여기서 R2란 거는 이 회로가 갖고 있는 손실을 나타낼 때 쓰는, 손실을 계산할 때 쓰는 손실 저항이고요. R2 곱하기 S분의 1-S는요, 부하 측으로 나가는 전력을 계산하는데 사용하는 저항입니다. 그래서 부하 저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게 부하 저항을 요거를 이용하는 시험 문제가 요새 조금 나오고 있다. 그래서 부하 저항 요거 식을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R2 이 식을 회로에 적용을 시켜 볼게요. 그럼 원래는 우리가 S분의 R2였던 거를 이제 이렇게 바꾼 거였죠. 그래서 S분의 R2 중에 2를 이렇게 R2와 뭐예요? 여기 요렇게 부하저항으로 나눠서 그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출력을 나타내는 저항이고 이게 손실을 나타내는 저항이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잘 그러니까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내용이 등가회로가 조금 사전 지식을 많이 요구해요. 좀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에 나오는 건 의외로 간단해요. 요거를 정리해 봤어요. 첫 번째 시험에 나오는 거. 자, 정지시하고 slip S로 운전할 때 주파수와 누설 리액턴스와 유기기전력 값이 바뀌어요. 다 slip S를 곱하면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부하저항, 그리고 부하저항의 그 값은 R2 곱하기 S분의 1-S다. 이렇게 시험 문제 최근에 나오고 있으니 요 사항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감사합니다.